한번 볼게요. 루루. 이거 핵이라고요? <clears throat> 룰루. 움직임 이상한데? 핵이다. 핵이다, 핵이다. 이거 핵이죠? 와, 움직임 이거 핵인가 보다. 처음 봐. 핵 처음 봐. 순간이동이 아니라 이게 스핵 아닐까요? 스핵? 순간이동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옛날에 이런 게이지 차는 쪽에서는 스핵이 유행했거든요. 스핵. 느낌이 스핵인데. 나는 카트에도 핵이 있는지 몰랐네. 오, 일부러 늦게 갔어, 심지어. 일부러 늦게 들어갔지만, 핵이라는 거. 핵 달려가는 거 봐. 초반 부스터. UFO 날려. 공격해. 핵만 다구래. 님들아, 핵만 다구래. 핵만. 핵 벌써 저기까지 갔는데? 보이지도 않아, 핵은. 일석 3조 좋아요. 저 앞에 도순아 안녕인가? 아니죠? 똥파리 벌써 들어갔죠? 실화야? 사람들 이제 여기 있는데 벌써 들어갔다고? 아무도 못 들어갔어. 리타.
교통법규를 잘 지켜주세요.
겁나 빨라. 신고? 신고 어떻게 하는 건데? 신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신고! 에라이, 핵툴 사용이다! 저거 주차장 괜히 지었네. 핵 들어왔어. 여기서도 달리기 빠르니, 너? <laughs> 도순이 여기서도 핵 쓸 수 있어. 여기서도 도순이 사라졌어. 도순이 여기서도 핵 쓴다. <laughs> 도순이 여기서도 핵 써. 그냥 대놓고 써. 뭐야. 달리는 거 봐, 저거. 우리는 걸어다니면 쟤는 뛰어댕겨. 실화야?